안녕하세요. SC제일은행 투자전략가 홍동희 부장입니다. 이번 주 콕 집어드릴 글로벌 마켓뷰는 위험자산 랠리의 지속가능성 점검입니다. 예, 최근에 위험자산이 굉장히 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그렇고 한국의 코스피 지수도 그렇고요. 지난해 연 저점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 어, 기술적으로 약세장을 탈피했다라고 평가를 하는데, 어, 지난주에 이제 그런 흐름들을 확인을 시켰습니다. 아, 기존에 계속 이 약세장 안에서의 반등 시도들이 사실 수차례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계속 그런 부분들이 상단이 막히면서 실패로 돌아갔었는데, 어, 최근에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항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아, 지금의 이런 흐름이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아, 그 부분에 대한 궁금증이 점점 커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이번 자료를 통해서 위험자산의 이, 어, 최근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을지를, 어, 점검하고자 하고 있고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저희는 이제 증시 전반의 상승세가, 아, 계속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좀 회의적인 시각을, 어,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서 좀 크게 세 가지 좀 동인들을 같이 보시면서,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어, 최근에 사실 연초 이후에 상승세를 좀 뒷받침했던 부분이 이 디플레이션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지금 물가가 지난해 내내 화두였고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으면 어떡하나라는 우려가 상당히 컸었는데요. 어, 다행스럽게도 인플레이션이 좀, 어, 계속 완화되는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디플레이션 국면으로의 진입을 좀 아, 상당 부분 좀 기대감을 품으면서 반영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계속 이어질지에 대해서는, 어, 좀 가능성이 좀 낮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요. 어, 왜냐하면 지금, 어, 물가치, 물가 목표치를 가져가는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 어, 연준이라든지 주요 중앙은행이 가져가는 물가 목표치 대비해서는 여전히 높은 수준의 근원 물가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확인되고 있는 근원 물가, 아, 상승세도 확인이 되고 있고, 또 고용시장이 여전히 좀 견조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연준이 목표로 하는 물가 수준까지 내려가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몇몇 지표들에서는 고용지표의 균열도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물론 시차를 두고 가겠지만 지금 현재 이 기대감이 좀 반영된 거는, 어, 좀 앞서간 부분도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중앙은행의, 어, 이 정책 기조입니다. 중앙은행이 물가 통제하기 위해서 상당히 가파른 속도로, 어, 긴축을 가져왔었는데, 어, 그런 부분들이, 어, 이 디프, 디플레이션 기대가 커지면서, 아, 이제는 중앙은행이 물가 통제보다는 경기 부양을 위해 돌아서겠구나라는 기대감을 키우면서 연내에 금리 인하 기대감을 상당히 좀 빠른 속도로 반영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최근에 그 부분이 상당히 많이 되돌려주는, 어, 현상들이 나타났습니다. 최근 몇 주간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어, 이 물가 억제를 위한 기조가 여전히 지속될 수 있구나라는 부분이 좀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지난주에 주목을 받았던 게 호주 중앙은행 그리고 캐나다 중앙은행, 이 두 중앙은행이 어, 이번 어, 금리 결정에 있어서는 동결을 할 거다라는 게 사실 우세, 우세했었는데 예상을 깨고 금리 인상을 또 단행을 했습니다. 이제 긴축 중단을 했던 이 중앙은행들이 다시 인상을 재개했다라는 부분이 사실 다른 중앙은행에게도 시사점을 주는 부분이고요. 어, 지금 그만큼 근원 물가가 높다, 높기 때문에 어, 추가 인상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어, 스탠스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연준이 이번 어, 유월 에프오엠씨가 당장 이번 주에 예정돼 있는데 예, 긴축 중단 가능성이 여전히 좀 더 높다라는 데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을 기본 시나리오로는 유지를 하지만 만약에 어, 저희가 예상하는 것보다 침체가 더 지연되고 경기가 견조할 경우에는 어, 추가 인상 가능성이 높아질 여지가 있고요. 이렇게 추가 인상 가능성 자체는 어, 위험자산에는 사실 부담을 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 유의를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크게 사실 최근 상승에 있어서는 어, 핵심이었던 거는 에이아이 관련된 어, 주요 기술주들의 어, 상승 랠리였습니다. 지금 최근에 랠리를 보시게 되면 상위 어, 십 퍼센트에 속하는 주요 기업들이 사실 랠리를 주도를 하고 있고 다른 기업들까지 상승세가 확산되는 그런 흐름들은 나오고 있지 않거든요. 어, 지금의 이런 상승세가 에이아이 산업이 가진 잠재력에 기반하고 있다는 부분은 사실 저희가 유의미하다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당장에 이 기업들의 실적으로 이 기대감이 바로 이어지냐라고 하면 사실 과거의 경험을 보시다라고 하더라도, 어, 수익 창출까지는 수년이 좀 소요되면서 계속 이익을 확인하면서 단계적으로 올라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좀 단기간 안에 valuation이 급속도로 좀, 어, 어, 확대되고 또 매수세도 급격하게 좀 유입되었기 때문에 지금은 좀, 어, 이런 투자 열기에 좀 계속 편승하기보다는 좀 주의할 시기가 됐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어서, 어, 그런 좀 경계감 역시도 필요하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사실 위험자산의 선호 심리가 개선돼서, 어, 단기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는 있지만, 어, 지금 이렇게 일부 소수 기업이 주도하는 상승 랠리를 추종하기보다는 좀 더 저희는 이런 기회를 활용해서 좀 다각화하는, 어, 그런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기회로 삼아야 된다는 의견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좀 방어적인 자산인 아시아 유에스 채권이라든지 그리고 주식 안에서는 좀 더, 어, 다각화의 기회가 있는 일본 주식같이 그동안 소외감이 컸던, 어, 이런 주식에도 좀 관심을 가지는 전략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SC제일은행 모바일 뱅킹 자산관리 정보 페이지 또는, 어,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